네, 쿠쿠홈시스입니다. 매수가는 41,000원입니다. 네, 오늘의 종가 상황 살펴보도록 하죠. 쿠쿠홈시스의 종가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37,550원입니다. 1.3% 하락을 한 가운데 장중에 38,900원 고가였습니다. 상승하다가 다시 하락을 한 모습인데요. 장 초반 상승을 했고 쭉 하락을 했습니다. 37,250원까지 떨어지면서 저점 부근에서 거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쿠쿠홈시스 어떻게 보십니까? 매수가는 41,000원이고요. 최근에 42,000원 선까지 3거래 상승세를 보였다가 음봉 나타냈습니다. 네.
이 종목도 사실은 뭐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수급이 안 따라주고 있거든요. 보면은 이제 최근에 투신이 계속 샀었어요. 샀는데도 안 오르니까 이제 오늘은 투신이 던졌고 또 연기금도 던졌는데 외국인이 좀 받았거든요. 제가 볼 때는 투신이 좀 일단은 지쳐가지고 매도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 아마 투신이 매도를 하기 시작하면 또 지속적으로 매도가 나기 때문에 일단은 이 회사도 좀 더 아마 RSI가 좀 더 30 이하로 가면서 그때가 아마 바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한 거의 3만 많이 빠져야 아마 3만 5천 원 정도 순이 아마 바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아마 바닥을 기다리면 분명히 이제 상승을 하겠지만 이 종목이 워낙 수급이 안 좋고 차트도 이게 보면 추세선이 완전히 이렇게 무너진 상태거든요.
네, 추세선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라고 하셨는데 네.
계속 이게 하향으로 내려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수급이나 이런 거 봐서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. 그래서 이분이 41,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 정도면 한 번의 상승으로도 분명히 아마 회복이 되는데 지금 매물대가 39,000원에서 40,300원대에 몰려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요 매물대가 일단은 좀 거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앞에 구름이 의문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내외경제TV의 권민정입니다. 내외경제TV의 다양한 콘텐츠들 잘 보고 계신가요? 더 많은 콘텐츠들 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왼쪽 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방송 다시 보기 채널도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럼 모두들 안녕!